왜? 며칠 전만 해도 미실리스라면 입에 닳도록 찬양하던 놈들이 그깟 루머나 유포하는 관종한테 속아서는 하루아침에 등을 돌려?
엄밀히 말해서 속은 건 아닙니다만 존디의 말 중에 거짓은 없었으니까요.
시끄러. 내가 속았다면 속은 거야. 그래서 존디 신상은 알아냈어?
아니요, 아직입니다.
아니, 우리 회사 전 연구원이라며. 다 추려도 얼마 안 될 거 아니야.
아, 그게 존디의 IP가 도저히 한 사람일 수 없을 만큼 분산되어 있는 데다 전직 미실리스 연구원의 주소지와는 일치하는 데가 없어서 저도 곤란하던 참인데요.
말이 돼?
네, 됩니다. 대체로 퇴직한 연구원들은 로열로드에서 아주 잘 먹고 잘 사는 반면 존디의 IP는 전부 아우터림으로 잡히는지라.
뭐? 아우터림? 잠깐. 이거 갑자기 구린내가 나는데? 이그조틱 애들 오라고 해봐. 지금 당장. 아우터림은 걔들 담당이지. 분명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을 거야.
네. 전파가 안 닿는 곳에 있답니다.
아, 또 뭔 소리야!
아우터림에선 종종 있는 일입니다만.
변명은 됐고, 인식칩 추적해.
네. 권의 GPS가 잡힙니다. 지상에 있군요, 이 녀석들.
아이, 걔들은 또 왜 거기? 가만히 있어봐. 원칙상 니케는 작전 상황 외에는 지상에 못 가지. 지금 작전 중인 지휘관은 그 녀석뿐이고. 이것들 설마 그 녀석한테 붙었나? 아니, 그럼 스카우팅은 여태 뭘 한 거야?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하라고 누누이 말했는데.
현재까지 들어온 보고는 0건입니다. 닥달도 했습니다만 마침 통신도 두절돼서.
하여간 이 멍청한 고철들만 엮이면 뭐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게 없어요.
유니, 괜찮아? 너는 나랑 다르잖아. 네 즐거움은 이쪽이 아닌걸. 그러니 메인터넌스를...
야, 너 미쳤어? 뭘 잘했다고 메인터넌스야!
미안해요. 금지당한 기억은 없어서.
아, 그러고 보니 이거 기억 소거한 지 얼마 안 됐지? 내가 이래서 메티스 기억을 어떻게든 지켜내려고 하는 거야. 얘처럼 멍청해질까봐. 차라리 그 라핀가 하는 고철처럼 빠릿하기라도 하면 또 몰라.
하지만 유니가...
미아라, 유니는 괜찮아. 다 괜찮아.